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개인적인 일 때문에 조금 장을 지켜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난주에 꽃버스상의 상승분을 일정 부분 좀 반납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번 주에는 지수상의 상승을 조금 기대할 만한 그런 분위기 형성이 되었었는데, 주말에 이런저런 안 좋은 뉴스들이 좀 많이 쏟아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외국인과 기관들이 조금 많이 몸을 사리지 않았나. 그래서 장세가 전체적으로 개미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불리한 그런 소나기 장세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장세의 경우에는 특히 시드를 조금 일정 부분 좀 현금화 해 두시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좀 종목들 중에서 급락폭이 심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여기 팜스토리 같이 이렇게 241선과 이격이 멀리 떨어져 있는 이런 종목들은 자칫 글로벌 악재를 만나게 되면 우수수수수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종목을 하더라도 티켓이 발매 중인 241선 근처에 있는, 그리고 31선이 241선을 치고 올라오는 그런 분위기의 종목들을 만지는 것이 그래도 손실폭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 가지 말씀드릴 것이 많이 있는데, 일단은 초록 지렁이, 우리 초록 지렁이가 오늘 웬일로, 아주 웬일로 움직여 주었습니다. 하지만 아주 소폭, 지렁이 같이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어서 다소 좀 실망스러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제 지난주 금요일에 말씀드렸던 철강 쪽하고 엔터 쪽이 조금 관심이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철강 쪽은 오늘 좀 전체적으로 상승 분위기였는데, 여기 엔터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정이 많이 오는 요런 토박스 코리아 같은 기존에 좀 많이 슈팅이 나왔던 그런 종목들은 조정을 좀 많이 받고, IHQ나 큐브엔터 오늘 또 한 종목 추가했는데 큐브엔터의 움직임까지 같이 보면서 초록 비암을 본다면 초록 비암의 움직임을 조금 더 능동적으로 판단하고 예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많이 심할 때는 9% 10%까지도 손실이 났었는데 지금 이제 마이너스 3% 중반대까지 온 걸로 보아서 이제 한 번쯤 슈팅을 한번 줄 때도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여기 지금 초록 뱀을 이렇게 또 한번 분석을 살짝쿵 해보면 이전에 상한가가 나왔던 지점을 갭상이 나왔던 부분을 이렇게 판단을 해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의미 있는 변화라고 한다면은 여기를 뚫고 올라오는, 그리고 2750원을 뚫고 올라가는 움직임까지 나오면 여기서 그 다음 전고점인 3,500원까지, 최소한 3,000원까지는 무리 없이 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무대응이 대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요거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 기다리면 수익이 날 것인데 그것을 못 기다리는 내 마음속의 불안함, 공포, 그 공포를 이겨내야만 수익이 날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놓치는 종목도 많이 있고 또 운 좋게 잡는 종목도 많이 있는데, 놓치는 종목들에 대한 손절 내지는 매수를 조금 망설이는 이유는 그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특히 이런 경우에는 재무제표 사업 내용들을 좀 보시면서 여러 가지 자신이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뽐뿌질을 좀 많이 스스로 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재무를 좀 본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사업 내용들을 읽어본다든지 하는 그런 나름대로의 노력이 있어야만 어떤 특정 종목을 그대로 보유할 수 있는 보유의 힘을 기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초록뱀은 저는 그냥 제 나름대로의 어떤 판단으로 계속해서 공개매매에 가져가 보도록 하고, 요거는 향후 또 엔터주도 한번 향후 2주 안에 좀 각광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 여기 SBS 미디어 홀딩스부터 큐브엔터까지 여기 움직임 그리고 전체적인 차트의 어떤 매물 정리 상황들이 한 번쯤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합니다. 그래서 초록뱀은 좀 지켜보도록 할 거고요. 자, 지난번 상한가 비슷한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 중에서 좀 볼만한 가치가 있는 거 3개를 한번 본다고 말씀을 드렸고, 중앙 에너스비 같은 경우에는 241선 언저리까지 매집을 띄운 다음에 언저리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오늘 또 8%대 꽤 좋은 상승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힘이 있는 녀석이고 조정 줄 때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조정 주면서 내가 생각했던 어떤 티켓 매매의 영역, 물려도 괜찮은 영역까지 내려왔을 때 매매해야 되는 것이고, 한방 반의 원리가 적용되는 이런 현대 퓨처넷 같은 것을 오늘 매매한다는 것은 자살행위와 같거든요. 이것이 조정이 왔다가 어느 정도 조정이 와서 내가 버틸 수 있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부분까지 조정이 왔을 때 다음 상승을 한번 노려본다, 이런 개념으로 보고 있는 것이니까 다 따라서 매수하라 이 말은 아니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KPM테크 같은 경우에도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런 엄청난 상승이 나왔고 241선까지 수렴이 됐습니다. 그러면 요것은 최소한 4,000원 아니면 3,500원까지는 뻗어 나갈 수 있는 힘이 다분히 존재하는 엄청난 힘의 종목이기 때문에 반찬값을 노릴 수 있는 계제가 아직까지도 살아있어 보이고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앙에너스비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세 종목은 아직까지는 버릴 이유는 없고 이 세 종목은 계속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내가 좋아하는, 내가 생각할 때 안전하다고 하는 위치까지 조정이 오는지 안 오는지 한번 지켜보고 운 좋게 기회가 온다면 또 매수의 찬스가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상한가 꽤 많은 종목이 나왔고, 요 대부분 아마 테마랑 엮여 있는 것 같은데, 금강철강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요 전날에 굉장히 큰 매집이 있었고 그 매집을 다 감싸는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또 어떻게 뻗어나갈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요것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온다고 해도 꽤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은 영역 바뀌다. 그리고 애니 능률 같은 경우에도 영역 바뀌다. 동국 RNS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온다면 한번 볼만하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 타이밍은 아니다. 일단은 내일 한번 지켜볼 거고요. 그 다음에 웅진 같은 경우에는 캔들이 쪼만쪼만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잘못 건드렸다가 양싸다고 귀싸다고 뺨 따고 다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트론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위험한 자리로 보이고요. 덕성 위험하다고 볼 수 있겠고, 자, 상한가 아니면 상한가 비슷한 종목이 나왔는데 그것이 엄청난 조정이 왔을 때, 그러니까 241선과 이격이 많이 좁혀졌을 때 그 호가창의 활성도를 이용해 먹는, 역이용해 먹는 그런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KBI 이동국, KBI 이동국, 자, 이동국 종목은 이것도 증이라서 일단 빼고요. 푸른저축은행, 이거는 분명히 이유가 있었고, 여기에서 보시면은 여기서 지금 매집이 이루어진 것으로 볼 수가 있고, 매집이 이루어졌냐 안 이루어졌냐는 사실은 이 장대 양봉이 나왔냐 안 나왔냐로 판단하는 겁니다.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향후 조금 더 지켜볼 만한 가치가 있어 보이지만, 자, 캔들 하나하나가 다 쪼만쪼만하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자칫 잘못 샀다가 지구 맨틀까지 빨려 들어갈 수 있는 물귀신 같은 종목입니다. 요거 조심해야 되고요. 코세스 같은 경우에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조씨푸드, 사조씨푸드는 내일 어떻게 움직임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한번 지켜볼 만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상한가 종목 중에서 요 동국 RNS랑 사조씨푸드가 그래도 조정이 세게 오면 한번 해볼 만한 그런 위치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상한가 종목들을 앞으로 좀 보면서 상한가가 나온 종목들에 대해서 떡고물, 콩고물을 주워 먹을 수 있는 계제가 있는 것들은 또 한번 지켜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일단은 오늘 전체적으로 정기적으로 보고 있는 내용들에 대한 이야기고, 그 다음에 이제 유의미한 변화가 일어나는 종목들이 또 추가가 됐습니다. 여기 종목들도 같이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팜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2,000원이 돌파되면서 의미 있는 큰 양봉이 나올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왜냐하면 매물대를 점점점 쌓아가는 것으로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매물대를 다 덮어버리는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2,000원이 돌파되면서 반찬값을 챙길 수 있는 큰 장대 양봉 하나가 더 추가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내일 한번 지켜보면 좋겠고, 모베이스는 정배열이기 때문에 티켓, 자, 마지막 암표를 발매하고 있습니다. 자, 승일 같은 경우에는 승일은 종목을 자, 캔들에 쪼만쪼만한 캔들이 나왔다가 여기 엄청난 큰 캔들이 나왔고 다시 241선을 회복했고, 최근 두세 달 동안 야금야금 무언가 꿍꿍이가 있어 보이거든요. 승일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고려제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방 반이 나오고 나서 자, 다시 반등이 일어날 확률이 높아졌고, 요거는 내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라 IMS는 갖고 있으면 돈 되는 종목. 자, 갖고 있으면 돈 되는 종목. 골든 센츄리. 자, 요것도 지금 차트 모양이 가온 미디어랑 비슷합니다. 가온 미디어의 바로 여기. 자, 여기서는 이런 엄청난 상승이 나올 줄 몰랐지만 상승이 나와 보고 나서 아, 상승이 있었네, 상승을 할 거였네 라는 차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마찬가지로 자, 골든 센츄리가 지금 상승이 나온다면 이것도 한번 1,000원까지 한번 갈 계제가 있어 보이거든요. 일단은 상황 지켜보면서 거래량 지켜보면서 호가창의 흥분도를 살펴보면서 그렇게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골든 센츄리. 자, 아주 이름이 고급집니다. 골든 센츄리. 자, 내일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 기신, 자, 귀신, 자, 기신전기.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개미핥기 매집. 예, 두 번이나 했거든요. 아니다. 아니다. <laughs> 개미핥기 매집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상승밖에 없다. 정배열이다. 자, 여기서 조정이 온다면 너무나 좋겠고, 제가 봤을 때 분할 매수를 하면 반드시 반드시라고 하면 안 됩니다. 자, 수익이 날 확률이 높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극동유화. 극동유화는 장투 종목인데 요것도 천천히 우상향. 한일화학 요거는 자, 이번에 거래량 한번 폭발되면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 자, 여기 지금 매물 정리, 매물 정리, 힘, 힘. 자, 힘을 한번 평소에는 비실비실비실 비실비실비실, 자, 비실비실 하다가 한번 힘을 내면 겁나게 힘을 내버리는, 그리고 한번 상승 장대양봉을 띄우면 웬만해서는 윗꼬리를 달지 않아버리는 그런 힘을 가진 종목입니다. 힘이 있습니다. 한일화학 지켜볼 만하고, 세이브존 INC. 자, 요것 같은 경우에도 들고 있으면 수익이 날 확률이 높은 그런 종목으로 보이는데, 이건 재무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참 괜찮아 보입니다, 차트가. 자, 그 다음에 KPTU. 자, KPTU 같은 경우에 힘이 너무너무너무 좋고, 여기 지금 위치가 아주, 자, 지금, 자, 로켓 발사를 준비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건 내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고려 브라더스들이 이렇게 많아. 자, 고려산업은 좀 정치 테마랑 좀 강하게 좀 엮여주면 너무너무너무너무 고맙겠는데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차트들이 준비된 녀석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테마 종목, 그리고 개인들이 좀 매매를 많이 하는 종목들에서 좋은 차트의 모양, 매물 정리가 된 모양들이 많이 눈에 띄는 것으로 봐서 저는 아직 상승이 많이 남아있다. 그리고 내년 대선까지의 어떤 향후 약 한 1년 2개월 정도 남았는데 요때 종목 선정 잘하고 여러가지 내용들을 분석을 잘 해야만 내년 대선을 준비하는 주식 시장에서 어마어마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의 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아닌 종목들이 나중에 보면 자, 4배, 5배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계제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종목들이 매물 정리가 많이 되어 있는 만큼 하나하나 꼼꼼하게 보시고 대충대충 보면 대충대충 먹고 수익을 실현하는 그런 종목이 될 수도 있지만 또 꼼꼼하게 보기에 따라서는 이런 선익 시스템 같은 이런 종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을 찾아보시면 아주 좋겠다. 그리고 여기 지금 유의미한 변화들은 괜히 일어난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으로 꼼꼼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오늘 유의미한 변동이 일어난 것 중에 자, 티플렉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티플렉스는 재무가 좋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1차 엘리어트 파동이 일어났는데 여기서도 개미핥기가 3번이나 있었고, 그리고 나서 오랜 조정 기간을 거친 후에 다시 양봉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5,000원을 돌파하는 순간 이것은 신고가로 가고, 자, 안드로메다로 갈 수 있는 계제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자, 241선, 222일선, 131선 요 언저리에서 잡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우주 관람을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티켓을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미 간 종목들을 찾지 마시고 여기에 지금 유의미한 변동이 있는 종목들 중에서도 그런 계제가 있는 것들이 지금 제가 보기에는 너덧 종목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종목들 향후 내일 어떻게 움직이는지 방향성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서 잘 투자를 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시세를 낼 수 있는 100% 이상의 좋은 시세를 낼 수 있는 종목들을 골라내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일단은 장 전체적으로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좀 요즘에 3월달이라서 이런저런 정산할 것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시간을 못 내서 장을 지켜볼 수가 없는데, 자, 요 상황이 좀 정리가 되면 본격적으로 또 폭풍 영상 업로드와 함께 재무를 조금 더 살펴보고 더 추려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까지 자, 반찬값 부지런히 벌으시면서 내년 큰 행사가 있는 만큼 미리미리 종목 선정해서 미리미리 잘 찾아 놓는다면 분명히 올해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고 돈을 많이 버는 한 해가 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원래 소띠의 해는 돈을 많이 벌거든요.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하시면서 같이 한번 찾아보시고 또 더 좋은 종목, 매물 정리가 된 종목들을 또 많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조금 더 힘이 약한 거, 힘이 좀 비실비실한 것들을 더 지우고 더 강력하고 여러 가지 테마, 재료와 엮일 수 있는 좋은 종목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